리그 오브 레전드 e스포츠 리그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선수들이 많은데요. 이 선수들의 이름을 나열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삼성 왕조의 일 등 공신 마타 선수인데요. 오늘 이 토크쇼에서는 마타 조세형 선수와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마타 선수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타 조세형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뭐 가끔 어디 가다가 뭐 알아보시거나 경기장 가면은 이제 네, 인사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무대 앞에서 좀 말씀드리는 경우는 거의 한 삼, 사 년 만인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타 선수 역시 감사드리면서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앉아서 마타 선수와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시죠. 네. 자, 마타 선수와 관련된 놀라운 기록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프로 데뷔 후에 참가한 모든 엘씨케이에서 단 한 번도, 한 번도 삼 위 밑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이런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을까요?
어, 일단 좋은 팀과 좋은 선수들을 만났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그 도움이 가장 컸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항상 우승을 목표로 했지만 돌이켜보면 삼 위 이상이면은 그래도 평균적으로 잘한 거니까 네, 조, 좋은 약간 호칭, 호칭 뭐 그런 것 같아요.
오, 대단한 거죠. 네. 네, 정말 이렇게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우리 마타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베릴 선수 역시 최고의 서포터인 마타 선수를 보고 배웠다고 할 만큼 선수들 사이에서 최고의 서포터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칭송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이 정확, 정확히 이게 팩트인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저도. 네.
<laughs> 아, 직접 물어보진 않아서.
네. 아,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뭐 좀 팬심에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좀 그래도 제가 잘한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 보고 많이 그 친구들한테 영감이 됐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되게 그리고 기분 좋은 얘기긴 해요. 네.
그럼요. 아, 마타 선수의 실력과 성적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 보면은 그 누구도 이 칭송에 반론하지 못할 겁니다. <laughs> 네. 사실은 아, 마타 선수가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가 꿈이셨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은 종족은 어떤 걸로 생각하셨나요, 플레이를?
제가 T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테란을 좋아했고, 네.
<laughs> 여러분 웃어주세요. 이게 마타 선수의 유머입니다. <laughs>
좀 기계적으로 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테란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랬군요. 테란을 하셨고 그러면 스타크래프트도 롤만큼 좀 잘하셨나요?
네, 잘, 아, 롤만큼이라, 롤, 아니, 근데 이게 롤만큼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롤은 우승을 했고 이제 스타는 이제 학창 시절에 많이 했던 게임인데 그때도 뭐 랭커 느낌이었는데
어, 어, 오.
어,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빠르게 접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스타 프로게이머를 꿈꾸다가 리그 오브 레전드로 전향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스타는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내가 프로게이머까지 될 실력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롤은 이제 한 십 년 전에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한국에. 그래가지고 좀 그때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약간 재수한다고 부모님한테 약간 좀 거짓말 하면서 게임을 많이 했거든요. 그때 한창 롤 많이 해서 랭커가 돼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스카우트 제의 받아가지고 바로 우승하고 좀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운이라고 하셨지만 그 실력이 베이스에 있었기 때문에 모두 이뤄낼 수 있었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뭐 근황이나 마타 선수에 대한 이런 얘기를 잠깐 나눠봤는데 사실 시청자분들 그리고 오늘 오신 팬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직접 팬분들이 질문해주신 질문판을 들고 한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할 때 <laughs> 이거를 첫 번째 질문으로 고르셨네요. 열받지 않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laughs> 오, 비결이 있나 봐요.
비결이라기보다 어, 상대방을 먼저 열받게 하면은 네, 제가 덜 열받더라고요. <laughs>
어, 상대방을 열받게 해라. 사실 상대방을 열받게 하는 게 진짜 잘하는 플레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initiating이라고 하죠. 뭐 그냥 뭐 일단 먼저 <clears throat> 좀 장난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실력이 뒷받침되어야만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근데 이게 롤이라는 게임이 이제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 질문 드려볼게요. 서포터를 그러면 많은 라인 중에 서포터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제가 이제 아마추어 시절에 같이 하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제가 주 포지션은 서포터가 아니었는데 그 아이디를 얘기해도 되나요?
음, 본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막 그, 아이, 그 옛날에 하던 형 이름 아이디가 불켜보니 타릭이라는, 네, 그 예전에는 네임드 네, 형님이었는데 그 형님이 이제 너 서포트로 한번 해볼 생각 없냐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어진 것 같아요.
어, 유명하신 분 아닌가요? 네. 네. 어, 근데 그 서포터가 너무 잘 맞으셨었고 혹시 지금 뭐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서포터를 선택하실 생각인가요?
서포터 말고 딜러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냥 약간 좀 노예 같은 느낌이라. 네.
이게 오래된 서포터 선수들을 만나면 항상 이 얘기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어, 지난번에 우리 고릴라 선수랑도 인터뷰를 잠깐 했을 때 다시 돌아간다면 좀 주목받는 라인으로 가고 싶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뭐 가끔 이제 프로 지망하시는 분들한테도 말씀을 하는데 돈 많이 못 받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을 잠깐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거 궁금한데요. 가장 잘 맞았던 원딜은 누구일까요? <laughs>
근데 이것도 되게 많은 질문을 받아봤던 질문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잘 맞았다는 게 우리가 뭐 최고였다 이런 의미보다 저랑 이제 얘기를 가장 많이 했다.
음,
그 저는 데프트 선수를 꼽고 싶습니다.
아,
사실 제가 이제 혁규 우승할 때 군복무 중이었는데 약간 가슴이 뛰더라고요. 저도 어, 다시 뭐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
오, 네, 네,
그리고 진짜 십 년 만에 우승을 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는 좀 빨리 했는데 혁규는 이제 실력 대비 늦게 했죠.
그쵸.
그게 좀 사실 마음이 아픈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 그럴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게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축하한다.
데프트 선수 롤드컵 우승 보면서 실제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laughs> 이런 질문도 있거든요.
또 울겠네 약간 이 생각. 네. <laughs> 네, 뭐 친구 입장에서 네.
<laughs> 그쵸. 친한 사이에서는 더 잘 아시니까 그런 생각이 또 드셨군요. 네. 어, 이 밖에도 이제 뭐 경기 관련, 뭐 게임 관련 질문들 드렸는데 기타 여러 가지 또 질문들이 있어요. 우지 선수와의 에피토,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을까요?
어, 뭐 선수 때 얘기를 하자면 제가 좀 서스럼 없이 지내는 편인데 어느 날 이제 휴일이었을 거예요. 그냥 남자들은 보통 이제 속옷만 입고 집에서 활동하는데 이제 방, 방송 중이었던 것 같아요, 우지 선수가.
<laughs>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캡처가 된 게 저, 네, 뭐 급하게 막, 막 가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상관없는데 네. 그런 장면이 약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또 끄덕끄덕 하시는 팬분들을 보아하니 이미 많이 화제가 됐었던 <laughs> 분인 것 같네요.
한국에서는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랬군요. 지금은 마타 선수가 이제 살짝 휴식기를 가지고 계시지만은 많은 팀에서 마타 선수의 코칭 혹은 감독을 원하고 계실 것 같은데 향후에 좀 좋은 소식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뭐 내년이라든지?
저는 이제 뭐 불러주셔야 이제 가는 거니까 불러주시면은 내년에는 꼭 코치 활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네, 만약에 기회만 되면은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와, 의향은 충분히 가지고 계시다. 그래서 내년 혹은 내후년에 기회가 된다면, 연이 된다면 마타 코치님 혹은 마타 감독님으로 다시 돌아오는 걸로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마타 선수, 그렇다면 프로게이머가 안 됐다면 마타 선수는 지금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고 있었을까요?
이 질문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제가 게임 말고는 잘한 게 없었어가지고 그렇다고 뭐 게으른 사람이 뭐 뭘 했겠나 싶었는데 저는 아마 요리? 그러니까 좀 관심 있는 게 뭐 요리나 아니면은 카페?
오, 헉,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중에 그 마린님처럼 네, 커피 만들고 싶습니다.
어... 자, 지금까지 마타 선수와 함께한 큐 앤 에이 시간이었습니다. 조금 짓궂은 질문도 있었는데요. 흔쾌히 대답을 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마타 선수에게 여러분 솔직한 이렇게 대답을 해주신 마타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벤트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녹슬지 않은 마타 선수의 실력을 볼 수 있을지 많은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타 조세형 선수와 함께하는 이 토크쇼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는 이벤트전인데요. 어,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 앞에서 게임하는 게 얼마만인가요?
네, 프로게이머를 십구 년도에 은퇴했으니까 네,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오 년 만에. 와, 그러면은 오늘 마타 선수의 뭐 전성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왜냐면 게임이 이벤트전이라서 뭐 문도 피구 bottom 대결 뭐 요 정도긴 하지만 그 bottom에서의 마타 선수의 그때 폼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상대분들이 얼마나 하실지 모르는데 죽여놓겠습니다.
죽여놓겠다고요, <laughs> 마타 선수 팬분들을. 자, 오늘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앞서서 문도피구전 그리고 bottom 이 대 이 듀오 대전을 두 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죽여버리겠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각오 깔끔하게 해주시고 마타 선수는 자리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대회는 아니지만 꼭 이겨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자, 일단 처음부터 둘 다 맞추지 못했고요.
어, 뭐야, 왜 안 맞아? 뭐야?
오, 오, 피해가는 마타!
이거 왜 안 맞? 아니 이거 왜 안, 왜 안 맞죠?
오, 둘 다 잘 피어. 오! 자, 경래 선수의 선공이 먹혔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맞아? 아 이거 잠깐만. 아니
어, 두 번 연속. 아, 잠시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마타 선수. 자, 계속해서 지금 아, 스킬을, 스킬을 맞추지
아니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아니 근데 왜 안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못하면서 자, 자, 유성도 터졌고요. 이러면, 이러면 지금 한 네 번은 피하고 연속으로 세 번은 맞춰야 되거든요, 마타?
아, 맞네? 어, 뭐지? 아, 이게 그래픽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아니,
<laughs> 아니요. 지금 자, 비슷한 상황이 됐습니다. 어, 점멸 쐈고요, 경래 선수. 자, 마타 선수 아직 점멸 있어요. 자, 점멸 있어요. 자, 이거 아주 피 튀기는 혈전입니다, 여러분. 과연? 자, 단 두 대! 아! 자, 마지막 한 대! 자, 마타 선수 점멸 있어요. 점멸 있어요. 어, 뭐죠? 어! 에메랄드와 골드의 픽은 라칸과 쓰레쉬로 확실히 두 분 다 서포트 유저시기 때문에 자신 있는 챔프로 골라주신 것 같습니다. 아, 초반 깡패라는 판테온을 골랐다는 거는 좀 초반에 빠르게 끝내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궁극기까지 육 레벨까지 가지 않겠다. 약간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저는. 자, 어, 지금 부시 플레이에서 먼저 걸렸어요. 자, 과연 자, 자 마타 선수는 라칸을 보고 있고요. 자, 반면에 자, 타겟이 처음엔 조금 갈렸습니다만은 자, 지금 판테온 피가 없어서 체력이 없어서 일단은 후퇴. 다시 갑니다. 들어갑니다. 마타 들어갔어요. 하지만 그랩 걸렸고요. 띄웁니다. 자, 빵태! 점화 걸면서 마타 선수의 퍼스트 블러드 이어서 계속 가나요? 자, 와, 와, 저거 맞았으면 바로 귀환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집, 집을 한번 가도 된다고 하시긴 했.
와, 저희가 아, 귀환까지 기회를 드렸는데 미니언이 오기도 전에 일 킬을 내면서 역시 명실상부 마타의 supporting은 최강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쓰레쉬는 잡혔기 때문에 더 이상 플레이를 할 수가 없고요. 과연 라칸이 이게 혼자서 될지 사실 모르겠어요. 자, 일단 끌고 자, 스턴 먹이고 연계로 바로 점멸 뺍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꿀리면 킬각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어, 마타 선수 인성질까지. <laughs> 인성질까지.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어, 라칸 같은 경우는 타워 쪽으로 좀 끌어들여가지고 타워 데미지를 통해서 어떻게든 킬을 좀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점멸로 와 끌어당기고 빵테온의 킬 이어지면서 게임 끝났습니다. 자, 쓰레쉬 모르가나 대 하이머딩거 블리츠크랭크예요. 어, 일단은 모르가나가 장판 불을 먼저 찍어주면서 이 렙을 빨리 찍겠다 뭐 이런 의지가 좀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 렙 싸움은 일어나지 않을 계획인 것 같습니다. 자, 마타 선수는 굉장히 신중하네요. 아직도 이제 스킬을 찍지 않고 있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끝까지 보고 결정을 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좀 보이고요.
자, 일단 방금 전 게임과는 다르게 조금 레벨업을 하고 싸우겠다고 보이고 있죠. 어, 이거 도전자 팀에서도 조금 강력하게 들어보는, 들어가 보는 것도 지금 좋지 않을까? 일 렙에선 더 좋지 않나요? 불실이 없는 모르가나인데. 네, 하지만 서로 견제만 계속해주고 있고요. 일단 라인 왔습니다. 아, 불실, 어, 장판 깔아주고. 오, 무빙!
채팅이 안 되네.
마타 선수 예측한 거죠?
한번 웃으려고 했는데 채팅이 안 되네요.
아, 한번 웃으려고 했는데 채팅을 안 해, 못했다. 오. <laughs> 오, 근데 그랩이 빠졌지만 잠깐만. 자, 이 렙 타이밍 봐야 돼요. 자, 이 렙 타이밍 봐야 돼요. 자, 아직 일 렙. 아, 날카롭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공격적이기 때문에 아, 상대분들이 확실히 앞쪽으로 다가오진 못하고 있어요. 이 렙 찍었죠? 바로 전멸로 들어가서 자, 이 로 같이 묶어졌습니다만은 자, 일단은 상대 전멸을 빼줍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확실히 강력해요.
블리츠 풀 있어요.
오.
네.
자, 그리고 이 픽도 확실히 전략적인 모르가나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역시나 픽에 대해서도 끝나고 꼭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마공점 들어가나요? 오, 그래 성공, 사용 성공, 성공! 이까지. 자, 속박 묶였고요. 이거 점화 걸려서 잡힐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블리츠 크랭크를 플레이하신 현수님 어떠셨나요?
어렵습니다.
아, 어렵습니까? 어, 확실히 직접 당해보니까, 오, 잠시만요. 오, 잠시만요. 바로 이어서, 오, 사슬 찍찍으로 사용 성공까지 맞춰주면서, 어, 근데 현수님 플레이하시면 안 돼요. 플레이하시면 안 돼요. 죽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네. 아, 요거 저희가 아까 룰을 말, 가만히 있으셔야 됩니다. 네, 플레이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포탑에 맞아서 모르가나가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체력상으로 아, 딩거의 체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마타 선수. 자, 오, 마공점으로 계속해서 위협을 해주고 계시고요. 아, 자, 제가 사전에 좀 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야 됐는데 그 부분 아, 충분히 숙지를 못 시켜드린 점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하지만 마타 선수 혼자서도 충분히 지금 킬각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어, 그래도 확실히 플레이 일에 케리아 이름을 달고 계신 하이머딩거 어, 기절 잘 시켰는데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대 이 대전까지 한번 쭉 진행을 해봤습니다. 마타 선수 이렇게 팬분들이랑 하는 이벤트 대전이 정말 오래되지 않았나요?
프로 게임 할 때 이런 기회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거의 처음인 것 같은, 네, 그런 그렇고 이제 팬분들 앞에서 얘기한 거는 진짜 오 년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아, 그래 이렇게 처음이어서 학살을 하셨군요. 아, 보통은 좀 살살 하시기도 하는데. <laughs> 네.
만약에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그때도 연승을 이어 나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마타 선수다운 질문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앞으로 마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가능하면 한국에서 네, 코치 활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어, 만약에 지금 보고 계시는 관계자분들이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아, 왜냐면은 많이들 보고 계시고, 자, 그리고 이어서 우리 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이런 마음을 전할 시간이 사실은 많이 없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카메라 보고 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팬분들 덕분에 제가 게임을 오래 할 수 있었고 이 기분이 저는 앞으로도 좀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타 조세형 선수와 함께하는 e-토크쇼 쭉 진행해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 역시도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확실히 마타 선수는 게임할 때, 게임을 볼 때 가장 빛나는 그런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마타 선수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같이 인사드려요. 자, 지금까지 e-토크쇼 권이슬이었고요. 마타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